안녕하세요. 명품시계 정식 딜러 노블워치입니다. 오늘의 리뷰는 오메가의 스피드마스터 다크 사이드 오브 더 문입니다. 오메가의 스피드마스터 라인에는 다양한 sub 라인들이 존재하는데 오늘 리뷰해볼 다크 사이드 오브 더 문 라인은 달 착륙 때 사용된 문워치가 속해있는 동일한 스피드마스터 라인답게 달을 주제로 한 라인입니다. 다크 사이드 오브 더 문이란 라인명에서도 알 수 있듯이 보통은 블랙 컬러를 주제로 한 모델들이 제작되고 있는데 대부분의 모델들이 블랙 컬러를 메인으로 사용하지만 Gray Side of the Moon 모델이나 White Side of the Moon 모델과 같이 gray나 화이트 컬러의 모델도 있으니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리뷰해볼 스피드마스터 다크 사이드 오브 더 문 모델은 이 라인의 기본이 되는 베이스 모델로 직경 44.25mm의 케이스 사이즈와 12mm의 두께, 21mm의 lug 사이즈와 49mm의 lug to lug 사이즈, 그리고 99.9g의 무게를 갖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오메가의 레이싱이나 moon phase 모델 혹은 57 라인 등등 다른 스피드마스터 라인에서 많이 사용되는 두 개의 카운터를 갖고 있는 디자인을 갖고 있지만 블랙 컬러를 메인으로 하는 다크 사이드 오브 더 문이라는 이름의 모델답게 전체적으로 블랙 컬러를 사용하여 좀 더 공격적이면서 남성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부분 스틸 소재를 사용하는 다른 스피드마스터 라인의 모델들과는 다르게 다크 사이드 오브 더 문 모델은 블랙 컬러의 ZrO2 산화 지르코늄 세라믹 케이스를 사용하여 좀 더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모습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베젤 부분은 시간 측정을 위한 스피드마스터의 크로노그래프 모델답게 1km까지의 평균 시속을 측정할 수 있는 tachymeter 스케일이 자리하고 있으며 이 tachymeter는 세라믹 베젤 위에 레이저로 홈을 파놓아 그 안에 크롬나이트라고도 불리는 크롬 질화물을 채워놓았습니다. 케이스 오른편엔 크라운이 자리하고 있고 크라운의 위아래로는 크로노그래프 기능을 탑재하고 있는 모델답게 크로노그래프 기능을 작동시키는 푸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고 크라운과 푸시 버튼 모두 블랙 컬러로 처리되어 있어 전체적인 통일감을 주고 있습니다. 케이스 측면은 스피드마스터 라인의 고가 모델답게 층을 만들어 놓아 디테일이 살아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케이스가 지르코늄 세라믹이지만 모두 유광이 아닌 무광과 유광이 적절히 섞여 있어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케이스 안쪽의 다이얼은 역시 마찬가지로 블랙 컬러의 ZrO2 산화 지르코늄 다이얼을 사용하고 있으며 초를 나타내주는 9시 방향의 small second 창 역시 블랙 컬러를 사용하고 3시 방향의 60분의 분단위와 12시간까지의 시간을 측정해주는 sub 다이얼이 모두 블랙 컬러로 되어 있어 블랙 컬러 컨셉을 잘 나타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덱스와 hands는 44mm의 큰 사이즈와 시원시원한 디자인과 잘 어울리게 얇고 길쭉하게 디자인되어 있으며, 인덱스의 테두리는 로듐 코팅을 해놓아 조금은 화려한 느낌을 주고, hands는 18K white gold를 사용하여 고가의 모델답게 화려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전면부 글라스는 양면 저반사 코팅 처리된 사파이어 크리스탈 글라스를 사용하고 있으며, 후면부 역시 사파이어 크리스탈 글라스를 사용하고 있고, 굉장히 널찍한 후면부의 사파이어 크리스탈 글라스를 통해 오메가에서 자체 개발한 caliber number 9300번의 in-house coaxial movement를 직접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 9300번 coaxial movement는 double barrel을 사용하여 60시간의 넉넉한 power reserve 동력을 안정적으로 전달하고 있으며, coaxial movement이기 때문에 movement 자체의 마모가 적어서 유지보수 비용 절감 및 overhaul 주기가 더욱 길어졌으며, 실리시움 14 재질의 부품을 사용하여 온도 변화 및 자세 차이에서 올 수 있는 오차에 강한 모습을 보여주며 자성에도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트랩의 경우 블랙 컬러의 Cordura fabric 소재의 스트랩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Cordura fabric 소재는 다이빙 수트나 캠핑용 천막 그리고 배낭 등에 쓰이는 매우 튼튼하고 질긴 소재여서 상당히 좋은 내구성을 보여주고 있고, 미관상으로도 외부는 블랙 컬러의 블랙 스티치를 사용하여 블랙 컬러 컨셉에 아주 잘 어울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안쪽은 착용감을 위해 leather 소재로 되어 있고 red 컬러의 스티치를 사용하여 디자인적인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버클에 견착되는 홈 부분은 rubber 소재로 해놓은 디테일한 모습까지 볼 수 있습니다. 버클의 경우 역시 마찬가지로 블랙 컬러의 세라믹 folding 버클을 사용하고 있으며, 안쪽 파트는 티타늄 소재를 사용하고 있어 피부에 자극이 없고 가볍기까지 한 실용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방수는 50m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럼 시계를 착용해 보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메가의 스피드마스터 다크 사이드 오브 더 문 모델입니다. 그냥 한눈에 봐도 엄청난 포스와 아름다움으로 시선을 확 끄는 디자인을 하고 있는데, 이 44mm 정도 되는 제법 큰 직경의 케이스 사이즈와 이 bling bling한 블랙 컬러의 ZrO2 지르코늄 케이스 덕분에 굉장히 시선을 잡아끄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통 이런 블랙 컬러를 만들어내려면은 DLC 코팅이나 아니면 일반적인 세라믹 소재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 다크 사이드 오브 더 문 모델은 ZrO2 지르코늄 세라믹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세라믹 소재는 스틸 소재보다 가볍고 스크래치에 강하며 부식이 잘 안되고 피부에 자극성이 없어 시계에 굉장히 좋은 소재로 인식되고 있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스틸보다는 강도가 약해서 잘 깨질 수 있다는 점이 있는데, 이 ZrO2 지르코늄 소재는 고온에 압착해서 만든 소재이기 때문에 강도 역시 굉장히 강해서 이러한 단점을 극복해내는 소재라고 볼 수 있겠네요. 굳이 한 가지 단점을 뽑아보자면 역시 가격이겠네요. 어쨌든 이 정도의 금액의 모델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높은 가격은 큰 장애물이 되지는 않을 것 같긴 합니다. 암튼 이렇게 장점으로 가득하면서 거기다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이쁘기까지 한 외관 때문에 1000만원 중반대의 시계를 찾는 분들에게는 크게 어필할 수 있는 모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고가 모델답게 이 정면 그리고 측면, 후면 모두 자세히 살펴보아도 디테일이 굉장히 잘 살아있는 모습 또한 볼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전체적으로 쓰인 이 블랙 컬러 컨셉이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후면부 또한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그리고 약간은 볼록하게 크리스탈 글라스를 처리해 놓아 시계 후면부와 무브먼트를 감상하는 느낌이 굉장히 좋네요. 폴딩 버클 역시 세라믹과 이 티타늄을 사용하여 무게 및 착용감과 피부 저자극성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무엇보다 디자인적으로 아름답게 통일된 모습을 보여주네요. 이 케이스부터 해서 안쪽에 다이얼, 크라운 및 크로노그래프 푸시 버튼과 베젤, 그리고 스트랩 및 버클까지 모두 블랙 컬러의 통일감을 보여주면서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는 모델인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제 손목 사이즈는 17.5cm입니다.
노블워치 명품시계 리뷰, 오늘은 오메가의 스피드마스터 다크 사이드 오브 더 문 모델을 리뷰해 보았는데요. 가격은 동영상 업로드 날짜 기준 권장 소비자 가격 1,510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